정현 씨, 오늘 왜 이렇게 꾸몄어요?
네? 저 오늘 촬영하잖아요. 외부에서 개그맨이 오거든요. 구내식당이라고 이제 어디서 촬영하는 거죠? 김진주라는 개그맨, 개그우먼님께서 오셔서 이제 우리 회사 구내식당 보여주고 행사 같은 거 보여주고 약간 그런 콘텐츠인 것 같아요.
네.
그런 콘텐츠에 굽네 메이트, 메인 굽네 메이트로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뷰리플.
그래도 솔직히 밥 내가 혼자 먹지 않을 거 아니야. 저기 죄송한데 저기요. 잠깐 이거 이거 와보세요. 총각 막내라고 하던데.
아, 네.
아, 예, 예, 예.
저희 이어가는 새롭게 헤어 제품에서 기초 라인까지 지금 영역을 넓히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이따 살게요. 어, 너무 짧아진다. 삼 층? 삼 층 어디로 가는?
저희 회사에 연예인 온 적 있었어요?
우리 회사에 연예인이 온 건 처음이에요. 제가 이제 외근을 나가서 뉴진스도 보고 비티에스도 보고 밖에서 외근 나갔을 때는 만난 적이 있는데 우리 회사에서 직접 오- 오셔가지고 촬영을 하는 건 또 처음이네요. 진짜 저는 진짜 잠깐 나오고 메인은 우리 막내 정은 씨입니다, 오늘.
아, 고생 많으십니다. 혹시 제가 실례지만 오늘 저랑 같이 밥 먹을 굽네 메이트가 맞나요? 네, 맞아요. <laughs> 요즘 친구들은 이렇게 얘기하는구나. 틱톡 팔로우 몇 명인데요? 아, 전, 잠깐만. 저는 안 한대. 뭔 소리 하는 거야.
뷰리플.
두, 두, 두. 자, wiggle, wiggle, wiggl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약간 귀엽게.
네네네, 오케이. 안 귀여웠나 보다, 방금.
아, 귀엽다.
알았어요. <laughs> 저도 엠지예요. 오케이, 오케이. 아, 나 확대 안 못했어. 아, 꼭 해야 돼요.
네.
이거 확대 안 하면 아, 이거 이거 해주세요. 편집으로 살릴 수 있잖아. 아, 정말 요즘 엠지 나 너무 힘들어. 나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나는 저는 싸이월드 세대예요.
근데 저도 싸이월드 했습니다.
몇 살이야, 저 사람? 진짜? 진짜요?
저 몇 살 같아 보이, 보이세요?
어, 세 살이요.
저 스무 살 집에 두고 다녀요. 스물넷이에요.
스물네?
네.
뭐야, 다 어리네. 나 나랑 열 살 차이야.
열네 살이시라고요?
열 살 차이.
그러니까 그럼 저랑 열네.
맞아요. 저 사실 중일이에요. 지금 중이병 걸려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예. 저 그러면 오늘 이거 편집해가지고 뷰리플 채널에 나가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뷰리플 채널에 나온 개그우먼 김진주입니다.
감사합니다.
뷰리플.
회사에 이, 이런 게 있어요?
제가 JPS코스메틱 대표이사입니다.
대표예요?
예.
이거 한 번 해주세요.
오, 다트 게임! 다트!
어.
이거는요, 근데 무조건 맥주랑 먹어야 되는 거예요.
맥주. 아, 원래 저희가 맥주가 있었는데.
정현 씨 오늘 촬영 어땠어요?
오늘 너무 재밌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지금 그게 재밌고 즐거운 표정 맞아요?
<laughs> 진짜 유튜브 소개만 나오는 그 개그 우먼이 제 눈앞에 있다? 너무 신기했습니다. 이렇게 마이크 이렇게 뒤에 딱 이렇게 차는 거 있잖아요.
음.
그거 딱 차니까 와씨 뭔가 느낌 있는데? <laughs> 이랬는데 이제 촬영 본격 시작하니까 엄청 긴장되는 거예요. 계속 촬영하다 보니까 이제 긴장 풀어지고 재밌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김진주님 실물 짱 이뻐요.